안녕하세요. 김변쓰 행정법입니다. 영업양도와 제재의 승계에 관한 주요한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 대물적 허가는 양도와 친하다. 법학에서 친하다는 건 잘 어울린다, 두 개가 주로 같이 간다, 이런 의미입니다. 대물적 허가에 대해서는 법적인 근거가 없더라도 영업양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 번 지문은 맞는 지문입니다. 이 번 양도인의 영업행위로 양도인에게 이미 제재처분이 내려진 경우에 영업정지 등 그 제재처분의 효력은 양수인에게 당연히 이전된다. 양, 영업양도를 할 때 양도인에게 내려진 위법행위는 이미 영업자의 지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재처분의 효과는 당연히 양수인에게 이전되는 것이죠. 이 번 지문은 맞는 지문입니다. 삼 번 판례는 대물적 영업의 양도의 경우 명시적 규정이 없는 경우에도 양도 전에 존재하는 영업정지 사유를 이유로 양수인에 대해서도 영업정지 처분을 할 수 있다고 본다. 삼 번은 제재처분 사유의 승계인데요. 양수인에게 승계되는 양도인의 지위에는 양도인의 위법행위로 인한 제재 사유까지 포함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양수인에게도 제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삼 번 지문은 맞는 지문입니다. 사 번 식품위생법 제칠십팔 조나 먹는물관리법 제사십구 조에서와 같이 개별법상 명문 규정으로 책임의 승계를 규정하지 않는 한 양수인에게 양도인의 행위에 따른 제재를 할 수 없다. 특별한 법률의 명문상 규정이 없다고 하더라도 양도인의 제재 사유는 양수인에게 승계된다는 것이 판례의 태도입니다. 제재할 수 없다고 한 사 번 지문은 틀린 지문입니다. 오 번 대물적 허가의 성질을 갖는 석유 판매업이 양도된 경우 양도인에게 허가를 취소할 위법 사유가 있다면 이를 이유로 양수인에게 제재 조치를 취할 수 있다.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양수인에게 승계되는 양도인의 지위에는 제재 사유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양수인에게도 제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오 번 지문도 맞는 지문입니다.
육 번 주유소 허가의 양수인은 양도인의 지위를 승계하므로 양도인에게 그 허가를 취소할 법적 사유가 있는 경우 이를 이유로 양수인에게 응분의 재조치를 할 수 있다. 앞에 나와 있는 오 번 지문과 거의 유사한 지문입니다. 육 번 지문도 맞는 내용이죠. 칠 번 개인 택시 운송사업의 양도 양수에 대한 인가가 있은 후에 그 양도 양수 이전에 있었던 양도인에 대한 운송사업 면허 취소 사유를 들어 양수인의 사업 면허를 취소할 수 있다. 앞에 육 번 지문과 역시 유사합니다. 제재 사유 역시 승계되기 때문에 칠 번 지문은 맞는 지문입니다. 팔 번 회사 분할 시 분할 전 회사에 대한 제재 사유가 신설회사에 대하여 승계되지 않으므로 회사의 분할 전 위법행위를 이유로 과징금을 부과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. 판례는 영업양도와 회사 분할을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. 분할하는 회사의 승계 대상이 되는 어떠한 의무가 있다고 보기 어려우므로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분할하는 회사는 분할 전 회사의 위반 행위를 이유로 과징금을 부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판례의 태도이죠. 팔 번 지문은 맞는 지문입니다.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